대표님들과 함께 일을 하다 보면 실제 기업의 현금 흐름이나 실제 내용은 그렇지가 않은데 재무제표상의 내용만 망가져 있는 경우가 그렇습니다. 즉 기업의 재무제표 관리가 전혀 안 되고 방치된 경우입니다. 첫 번째는 재무제표상 이자보상 비율 이슈입니다. 대표님 회사의 이자보상 비율이 얼마인지 파악하고 계신가요? 이자보상 비율이 1 미만이면 벌어들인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갚는다는 뜻입니다. 두 번째는 재무제표상 부채 비율 이슈입니다. 부채 비율이 지나치게 높으면 이 기업은 이미 빚 부담이 크다라는 신호로 작용합니다. 실제로 중진공 공문을 보면 업종별 심사가 제한되는 부채 비율 기준 또한 별도로 존재하는데요. 이 내용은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세 번째는 대표자 및 법인의 신용도입니다. 대표자의 신용도를 볼 때는 나이스 점수와 KCB 점수를 모두 참고하는데요. 특히 아무리 법인일지라도 정책자금 심사는 대표자의 개인 신용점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기업 신용등급이 아무리 좋아도 대표님의 개인 신용도가 낮다면 탈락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